함께 하시고 우리들에게 복 주시길 원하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평강을 주시길 원하십니다. 그 하나님의 복을 받고 돌아가시며 또 누리시는 귀한 성도님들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축원합니다. 오늘 설교는 지난주에 여러분들이 성경 공부를 한 내용이에요. 성경 공부 제1과 시작했습니다. 1과 제목이 뭐였죠? 뭐였습니까? 거듭남이었습니다. 따라해볼까요? 거듭남. 거듭남이라는 제목 가지고 우리가 지난주에 각 전도별로 모여서 성경 공부를 했습니다. 우리가 교회에 나온다는 것 너무도 크고 놀라운 비밀이에요. 주일이니까 당연히 나왔지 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으나 우리가 왜 주일에 교회에 나와서 예배하는지 생각해보면 하나님의 구원하심, 하나님의 그 구원의 섭리, 행하신 섭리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그 신비로운 비밀 안에 우리가 들어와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어져요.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하나님의 그 비밀을 우리가 보고 있고 느끼고 있고 내가 비밀스러운 사람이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어지는 거지요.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6일 동안 창조하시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셨는데 여섯째 날에 사람을 지으셨지요. 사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셨어요. 하나님은 수많은 피조물들을 다 만드셨습니다. 그런데 사람을 만드는 방법은 달랐습니다. 창세기 2장 7절 말씀 보면 하나님이 이렇게 사람을 지으셨습니다. 함께 볼까요? 자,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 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사람이 흙으로 지어졌어요. 동물도 흙으로 지어졌어요. 근데 하나님은 대충대충 지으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으셨어요. 그리고 사람에게 하신 일이 있는데 뭐예요? 그 코에 뭐를 불어넣었어요? 생기를 불어넣었어요. 하나님의 숨이에요. 하나님의 영이에요. 하나님의 생명이에요. 사람에게 이렇게 생기를 불어넣어서 영원히 살 수 있는 생명을 주셨다고요. 영원히 살아계신 하나님을 불어넣어 주신 거예요. 얼마나 특별합니까? 다른 피조물하고는 다르다는 거예요. 다른 피조물들은 만들어져서 각각 위치에서 자기의 주어진 일들을 하다가 그렇게 흙으로 왔기에 흙으로 돌아가면 돼요. 먼지로 돌아가면 돼요. 티끌로 가면 되는 거예요. 그러나 사람은 아니에요. 생명을 주셨어요. 그래서 영원히 살 수 있는, 세상을 그렇게 다스릴 수 있는 존재로 만들어 주셨다고요. 이 특별한 지음받은 사람들 얼마나 귀합니까? 그런데 이 사람이 죄를 짓고 말았어요.
하나님이 주셨던, 하나님이 누리라 했던 모든 것을 누리며 살던 그 아담이 하나님과 함께 평안과 안식을 지내다가 죄를 짓고 나서 그 에덴 동산에서 쫓겨납니다. 아무것도 누릴 수가 없어요. 더 이상 쉼도 평안도 누릴 수 없고 고난과 절망 속에 살아가는 인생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 아담의 후손들인 우리들, 태어나면서도 죄를 가지고 있는 우리들에게 우리 주님은 고통 속에, 절망 속에, 사망 속에 살아갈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사랑하셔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그를 믿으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셨는데 생명을 잃어버리고 나서 저주와 사망으로 살아가는 존재가 되어진 인간이라고요. 흙으로 지었으니 흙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믿는 자는 흙으로 돌아간다 할지라도, 저주와 사망 안에 있다 할지라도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는 영원한 생명을 얻어서 살게 하신다는 것, 이게 얼마나 큰 비밀이냐고요. 세상 사람들은 알지 못해요. 세상 사람들은 이해할 수 없는 비밀이에요. 인간을 사랑하신 하나님이 다른 방법 두지 않았습니다. 오로지 하나의 방법이었습니다. 그 하나의 방법은 뭐예요? 세상의 모든 죄를 담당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거예요. 그 예수님을 내 마음에 모시는 거예요. 영접하면, 믿으면 이 방법밖에 없어요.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독생자 예수를 믿는 자마다 뭐 하잖아요? 멸망하지 않고 무엇을 얻어요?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고요. 예수님만 믿기만 하면, 독생자를 믿기만 하면 멸망받지 않아요. 어떠한 죄를 지어도 멸망받지 않아요. 멸망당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뭡니까? 창조 때 잃어버렸던 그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해야 돼요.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어야 된다고요. 내 마음에 모셔드려야 돼요. 예수님을 영접하면 우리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우리 성경 공부를 통해서 두 가지를 배웠는데, 첫 번째, 어떤 변화가 일어나냐면 이거죠. 요한복음 1장 12절. 자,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예수님을 믿으면 멸망하지 않을 뿐만이 아니라 뭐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거예요. 이게 비밀이에요.
창조 때 하나님의 세상을 만드셨잖아요. 그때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피조물이었어요. 그런데 죄를 지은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 보내주시고 나서 예수 믿은 사람은 이 하나님을 닮은 피조물이 아니라 하나님을 닮은 무엇이 됐다고요? 무엇이 됐다고요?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고요. 여러분, 우리 이것을 믿어야 돼요. 하나님을 닮은 피조물이 아니라 하나님을 닮은 자녀가 됐다고요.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거듭남이에요. 예전에는 피조물이었는데 지금은 자녀가 됐다고요. 하나님의 권세가 우리에게 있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의 권세가 어떤 것이 가장 큽니까? 대통령의 권세가 크지요? 재벌의 권세가 크잖아요. 검사, 판사 얼마나 권세가 큽니까? 그런 권세보다 더 큰 권세가 있습니다. 이 세상을 만드신, 생명을 만드신 하나님의 권세가 가장 커요. 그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여러분, 우리는 이런 존재가 되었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 나온 거예요. 주일이니까 나왔지. 예, 맞아요. 왜 나왔느냐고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나왔어요. 하나님 아버지 앞에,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예배드리는 거예요. 그럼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 자녀의 이 거듭남의 삶이 드러나야 되지 않겠느냐고요. 그 믿음의 증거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게 예배고, 그게 봉사고, 그게 헌신이에요. 거듭남, 다시 태어났다는 말이잖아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진 피조물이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자녀로, 아들로, 딸로 다시 태어났다고요. 여러분, 거듭나지 않으면, 다시 태어나지 아니하면 천국에 갈 수 없어요. 요한복음 3장 5절 말씀 보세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예수께서
아멘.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물과 성령으로 태어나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 없다? 없다예요. 예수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른다. 진짜 진짜 말하는데 물과 성령을 거듭나지 않으, 다시 태어나지 아니하면 하늘나라 못 들어와. 이 말이잖아요. 안 믿으니까 강조하고 또 강조하시는 거예요. 진짜 진짜 말할게. 이거 진짜야.
거듭나야 천국에 들어가 라는 거예요. 농담 아니에요. 예수님 말씀이에요. 교회 와야 천국 가는 거 아니에요. 직분 받아야 천국 가는 거 아니에요. 헌금 많이 해야 천국 가는 거 아니에요. 물과 성령으로 다시 태어나야 돼요. 거듭나야 천국 갈 수 있어요. 어떻게 우리가 다시 태어날 수 있겠습니까? 니고데모가 질문합니다. 엄마 뱃속에 다시 들어갑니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죠. 요한복음 1장 13절 말씀 시작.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아멘. 김씨, 이씨, 박씨로 다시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뭘로 태어나요? 하나님으로 태어나는 거예요. 하나님으로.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 나의 죄로 말미암아 죽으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믿고 그 예수님을 내가 영접하면 나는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난다고요. 우리의 노력이나 우리의 공로나 우리의 그 어떤 것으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를 이해하고 믿어주시는 예수님, 그 안에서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행하셨던 모든 섭리들이 무엇인지 알게 하시고 우리를 그렇게 자녀 삼아 주셨다는 거예요. 이게 영접이에요. 지난주 성경 공부하면서 영접기도 다 하셨죠? 영접기도 하라고 또 한 번 하라고 리더들한테 이야기를 했는데, 그래서 비전위원회에서 영접기도문까지 만들어서 출석부에 꽂아서 드리라고 했는데 영접기도 다 하셨죠? 잘 만들었더라고요. 사랑하는 나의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지금까지는 하나님이 믿어지지 않아서 내 마음대로 내 운명대로 살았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순간 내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 그리스도를 내 영혼의 구세주로 내 삶의 왕으로 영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내 과거, 현재, 미래에 지을 죄까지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다 용서해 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지금 성령으로 나와 함께 계심을 믿고 고백합니다. 영원토록 나와 함께 하사 나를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렇게 아마 하셨을 거예요. 여러분, 영접 기도는 한 번이면 돼요. 예수님 믿을 때 혹은 세례 받을 때 어떤 그 해야 할 때가 있었을 거예요.
그럼 예수님이 내 마음에 오셔서 주인 되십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 영접기도는 한 번이면 되지만 수시로 해야 돼요. 답답해요? 힘들어요? 어려워요? 죄지었어요? 그때 하세요. 내가 죄인입니다. 내게 오셔서 나의 주인 되어 주십시오. 그 주인이 답답한 것을 풀어주시는 거예요. 그 주인이 막막한 것을 해결해 주신다고요. 그 주인이 죄값을 대신 치러주신다고요. 이 영접기도는 그래서 끊임없이 우리는 반복해서 하고 하면 하면 할수록 은혜가 되어지고 하면 할수록 자녀의 권세가 나타나게 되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집에서 아이들이 들어오면서 엄마를 찾을 때 딱 한 번만 찾나요? 태어나서 한 번만 딱딱 부르나요? 응애하면서 엄마 봐, 엄마, 엄마 그리고 지금까지 한 번도 안 하나요? 수없이 많이 하잖아요. 엄마 밥 줘. 엄마 이거 어딨어? 이거 어딨어? 엄마가 없는 가정은 아빠 이거 어딨어? 이거 뭐야? 부모가 없는 식구들은요, 형, 누나, 자기와 함께 할 수 있는 사람을 찾잖아요. 수없이 많이 찾는다고요. 아, 그만 좀 불러 할 정도로 찾는다고요. 영접 기도는 그렇게 하는 거예요. 수없이 우리가 필요할 때마다, 우리가 죄 지을 때마다 내가 죄인입니다. 내 안에 오셔서 나를 좀 구원해 주시고 나의 주인이 되어 주십시오. 내가 어찌할 수 없습니다. 내 인생 못합니다. 하나님, 나의 주인 되어 주십시오. 그냥 끊임없이 하는 거예요. 자, 오늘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또 해보지요. 자막 좀 띄워주세요. 자, 시작. 시작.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저주와 죄로 죽어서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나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나를 살려주시고 구원해 주신 예수님, 나는 그 예수님을 믿습니다. 내 안에 들어와 나의 주인이 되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제가 한 이 영접기도나 혹은 비전위에서 만든 이 영접기도문이나 다 동일해요. 나는 죄인입니다. 내 죄를 대신해서 예수님 죽으셨습니다. 그 예수님 내가 믿습니다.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내 주인이 되어 주십시오. 그게 핵심이잖아요. 끊임없이 하시라고요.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 몰라요. 얼마나 하나님의 자녀로 살 수 있는 권세를 주시는지 몰라요. 그 권세를 사용할 수 있는 힘을 주신다고요. 그렇게 영접기도를 통해서 예수님의 나의 주인이심을 인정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이게 첫 번째 거듭남이에요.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것. 두 번째 거듭남은 뭐냐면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이야기는 생명을 얻었다는 거예요. 새로운 생명을 얻었다는 거예요.
과거에 우리는 어떠했냐면 에베소서 2장 1절 말씀 보면 우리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들이에요. 저주로 허물로 죄로 죽었던 우리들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3일 만에 살아나시면서 그를 믿는 자마다 살려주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면, 곧 그 이름을 믿으면 우리는 하나님 자녀로 다시 태어 살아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내 생명은 죽었다는 말이에요. 내 죄와 허물로 인해서 내 생명은 죽었어요. 내 생명은 죽고 우리 안에 새로운 생명이 주어졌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주어졌다고요. 그러므로 예수 믿는 사람들은 내 생명으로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예수님의 생명, 영원의 생명으로 우리는 살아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서 예수님의 생명으로 살아가는 거라고요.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는 것이라. 아멘. 자, 상반절 보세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죽었어요. 내 생명은 끝이 났어요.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에요. 오직 내 안에 누가 살아요? 그리스도의 생명이 살아있는 거예요. 하반절 계속해서 자, 시작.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사는 것이 우리들의 삶이라고요. 여러분, 우리들은 오늘 죽어도 천국 갈 수 있어요. 믿으세요? 우리가 천국 갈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죽으면 내 생명은 흙으로 가요. 흙으로 간 데서 흙으로 끝난다고요. 내 생명으로 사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내 생명에 초점을 맞출 것인지 그리스도의 영원한 생명에 초점을 맞출 것인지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죽으면, 오늘 죽으면 나는 흙으로 가요. 내 생명은 여기 머물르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영원한 생명으로 하늘나라에서 영원히 사는 거예요. 근데 왜 잠깐만 이 땅에서 내 생명에 목숨 거냐고요. 80, 90, 100살이면 죽을 인생, 천년 만년 영원토록 살 그 생명에 목숨 걸어야지.
우리는 흙으로 왔기에 흙으로 돌아간다고요. 우리에겐 생명이 없어요. 십자가에 죽었고. 안 믿는 사람들이 이 사실을 알아요? 몰라요. 모른다고요. 영원한 생명을 받지 못했으니까 죽음이 두려워요. 영원한 생명 받은 우리들은 어떻게 해요? 죽으면 천국 가는 거예요. 영광이에요. 할렐루야. 이렇게 예수님의 영이 우리에게 임하면, 우리가 거듭나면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으로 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로 난 우리들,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들의 그 삶은 이제 우리들의 성품, 우리들의 습관, 우리들의 전통 이제 무너지게 되어 있어요. 하루아침에 무너질 수도 있지만 서서히 무너지기도 해요. 결단하면 결단할수록, 영적 기도를 하면 할수록, 주기도문을 계속해서 암송하면서 기도하면 기도할수록 하나님이 하신 뜻을 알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것을 고민한 사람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그랬습니다. 로마서 7장 24절 25절 말씀 보십시오. 얼마나 고민하고 있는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나는 힘들어 죽겠다. 누가 이 사망의 몸에서 나를 건져낼 수 있겠느냐 고민하고 있잖아요. 왜요? 내 마음은 하나님의 영이 있잖아요. 영원한 생명이 있다고요. 근데 육신은요, 자꾸 내 생명 가지고 살라 그래요. 내 안에는 그리스도의 법이 있다고요. 은혜가 있는데 육신으로는 자꾸 율법을 따라가요. 내 안에는 하나님의 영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자녀의 권세가 있는데 육신으로는 자꾸 이씨, 박씨, 김씨, 빈씨 이 못된 성품으로 살아간다고요. 이 몸에서 나를 건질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근데 없어요. 아무도 없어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감사하노라. 그분밖에 없으니까. 이렇게 살아가는 삶이 거듭난 자의 삶의 모습이에요. 이 땅에서. 이런 현상들이 어디서 나타납니까? 예배 드릴 때 나타나는 거예요. 고민하는 거예요. 갈등하는 거예요. 내가 또 왜 죄를 지었노? 내가 또 권세를 모르고 살았나? 내가 또 왜 이렇게 내 성품으로 살아가나? 우리는 갈등하고 있는 거예요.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예배 드리면서, 말씀 들으면서, 말씀 읽으면서, 기도하면서 이 갈등이 없으면 고민해 보세요. 내가 거듭났나?
거듭난 자의 삶이 갈등이라고요. 그리고 결단이라고요. 여러분, 청년부가 왜 이렇게 올려요? 감사의 예물을? 청년부 자기들의 예배 때 드리면 되지. 청년부 예배 속에서 감사하지만 자신이 없으니까 하나님 앞에, 목사님 앞에, 성도들 앞에 결단했습니다, 기도해 주십시오라고 고민하고 지금 몸부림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게 안 보이세요? 눈을 뜨고 저 좀 보세요. 우리 봐야 돼요. 우리가 예배 드릴 때 이런 현상이 나타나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고민하고 갈등하면 하나님이 기쁨을 주시고 승리를 주세요. 왜요? 예수님이 오신 목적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요한복음 10장 10절 말씀 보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우리로 영생을 얻게 하고 더 어떻게 한다고요? 풍성케 얻게 하려 하시는 것이다. 예수님이 오셔서 예수님의 생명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리고 그 생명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의 삶 속에서 풍성함에 살게 하시기 원하시는 거예요. 내 인생, 내 생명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은 풍성하지 않아요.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살아가야 풍성해진다고요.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그리스도의 은혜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살아갈 때 우리 풍성해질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 성경 공부 정말 쉬운 책이에요. 누구나 성경 공부 그냥 한번 읽어보면 이거 다 아는 거네, 다 아는 내용들이에요. 제가 그래서 리더들에게 어떻게 말씀드렸잖아요. 정말 쉬운 책이라고. 그냥 읽어 나가시라고. 문제는 이것을 믿고 가르친 바를 따라 순종하는 삶이 쉬운 건 아니에요. 책은 쉽고 공부는 쉬워도 인생이 쉬워야지요. 인생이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말미암아 풍성함으로 즐거워야지요. 이것이 오늘 우리들에게 주심으로 말미암아 믿음의 삶으로 변화되어지고 신앙의 성숙함이 있는 우리들의 모습, 그래도 성숙함을 나타내서 여러분, 엄마 아빠 부르던 사람들이 결혼하면 어머니 아버지 부르잖아요. 어른 됐다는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용돈 줘 용돈 줘 하던 아이들이 이제는 직장생활 하면서 용돈을 드리잖아요. 성숙했잖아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거듭나서 하나님의 자녀로 그리스도의 영원한 생명을 살아갈 때 성숙함은 당연한 결과 아니겠습니까? 오늘 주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며 거듭난 자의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축원합니다. 자, 우리 교재를 다시 정리해 볼게요. 거듭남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예수님을 영접하면, 예수님을 믿으면 첫째는 뭐냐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거예요. 따라하겠습니다. 거듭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예, 두 번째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은 내 생명이 아니라 새로운 생명, 즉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살아간다는 거예요. 따라하겠습니다. 거듭남은 내 생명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영원히 산다. 아멘. 아멘이에요. 왜냐하면 내 생명은 죄로 죽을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의 생명은, 그리스도의 생명은 죄로 죽지 않아요. 죄에 묶이지 않아요. 저주와 사망에 묶이지 않는다고요. 사망 권세 깨뜨리시고 3일 만에 살아나시는 그 생명이에요. 그 생명으로 영원히 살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지난주 성공부책에서 그림 18번 그림 기억나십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에 그림이 네 가지 그림이 나왔어요. 하나는 항상 교회 출석하고 있습니다. 자, 항상 교회 출석하면은 하나님의 자녀 되는 건가요? 아니에요. 믿음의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을까요? 그것도 아니에요. 믿음 없고 영접기도 하지 아니하고 세례받았기 때문입니다. 그것도 아니에요. 정답은 2번이었어요. 오늘 좀 그림 좀 띄워드릴 걸. 제가 준비를 못했네요. 두 번째 뭐냐면 내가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구세주로 영접했습니다. 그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영생을 저와 여러분들이 받았습니다. 그 영생을 풍성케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오늘 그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생명 누리고 그리스도의 생명이 내 안에 있기 때문에 영원히 죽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받은 우리들, 거듭난 인생들, 주를 위해서 오늘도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축원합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예배 마치고 식사를 할 텐데 오늘 식사를 그냥 못 하세요. 식당에 그냥 못 들어가세요. 지난주 광고 하셨나 모르겠네. 예. 예. 그죠? 오늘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을 암송해야 식당에 들어갈 수 있어요. 목사님, 저는 글도 모르고 머리도 나쁜데. 그러면 거기 써 있으니까 한쪽 눈으로 살짝 보면서 <laughs> 암송한 것처럼 하시면 돼요. 저는 글도 몰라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나랑 같이 하자 해서 짝을 지어서 하시면 돼요. 괜히 또 밥도 안 준다고 화내지 마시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예수님의 생명으로 영원히 사는 이 놀라운 비밀, 거듭난 인생, 이런 자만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 믿음으로 또 승리하시고, 이 믿음으로 또 우리 8월달 마무리하시고 9월에 큰 기쁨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